알리에서 잘 팔리는 칫솔 살균기. 이 UV 칫솔 살균기 충전식 빠른 건조 벽걸이 형 칫솔 홀더는 칫솔 사용을 위한 편리한 소독 및 보관 솔루션입니다. 제품은 칫솔을 살균하고 빠르게 건조시켜 위생적인 사용을 도와줍니다. 엘이디 디스플레이로 배터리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하고 벽에 설치하여 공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충전 모드는 타입 C로 간편하며 작동 온도는 마이너스 십에서 오십까지 지원합니다. 중국에서 생산된 제품으로 가성비와 기능면에서 우수한 선택지입니다. 이 제품은 씨알엠비오 브랜드의 칫솔 면도기 살균기 홀더입니다. 칫솔 다섯 개와 면도기를 별도로 살균하고 공기 건조해주는 업그레이드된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. 사천 밀리암페어 대용량 배터리로 한 달 사용이 가능하며 네 가지 작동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 엘이디와 유브이씨 자외선을 이용한 안전하고 강력한 살균 기능이 특징입니다. 품질 좋은 에이비에스 소재로 만들어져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원은 유에스비-C 타입으로 충전이 가능하며 소독 시간은 구백구십 초입니다. 외관 또한 매우 예쁘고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이 상품은 설브고 브랜드의 미니 휴대용 충전식 여행용 칫솔 살균기입니다. 이 제품은 유도 스위치와 충전 디스플레이가 포함되어 있어요. UV 칫솔 살균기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하죠. 이 제품의 배터리 용량은 천팔백 밀리암페어로 타입 C 인터페이스를 지원합니다. 미니 사이즈지만 탁월한 성능을 자랑하는 이 제품, 여행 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